네, 지금 이제 최종수 선생님하고 같이 주남저수지 인근에 재두루미가 있는 곳으로 한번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재두루미 먹이터로 활용하고 있는 백양들입니다. 백양들, 예, 백양들인데, 이제 백양들은 지금 이제 농민들이 이제 수확을 다 마치고, 이제 지금 벼를, 이게 이제 올해는 특히 이제 이게 가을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이게 아마 지난주까지 사실 이게 벼 수확이 다 끝났는데 아직까지 지금 이제 콤포 사일리지는 걸 안 드러내서 지금 드러내고 있거든요.
아, 백양뜰, 여기가 백양뜰이군요. 예. 네네네. 예. 음.
그래서 이제 재두루미 방해 요인이 아직도 좀 남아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방해 요인 때문에 재두루미가 오늘은 잘 보일지 안 보일지 지금 가보면은, 이게 지금 어제 제가 카운팅을 해보니까 이제 재두루미가 652마리, 예, 652마리, 그러고 검은목 두루미가 3마리가 있었고, 흑두루미가 43마리, 그리고 다리를 다친 이제 시베리아 흰두루미, 시베리아 흰두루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여기 말고 송용뜰에서 지금 계속 이제 지금 생활하고 있는데, 지금 그 애는 빨리 구조를 해야 되는데 아직 구조가 안 돼서 좀 안타깝게 지금 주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지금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 652마리. 아, 예. 시베리아 흰두루미. 예. 네네. 음, 다리가 한쪽이 완전 절단된 건가요?
예, 그래서 이제 지금 국립생태원에 있는 그 김윤중 박사한테 그 사진을 보내주었더만은 게 이제 이게 골절이 됐고, 그러고 골절된 상태에서 지금 오래 있으면 염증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이 있어서 자연에서 계속 버티기가 힘드니까 빨리 구조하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음, 네. 음, 그러네요.
지금 보면 옆에 지금,
재두루미가 하나씩 보이네요, 이제. 오, 예. 흰기러기랑 뭐 쇠기러기, 예.
쇠기러기, 큰 기러기들, 그러고 재두루미 한 가족인, 예.
재두루미 한 가족 있네요. 예.
이 재두루미 같은 경우도 단체로 이렇게 먹는 식탁에 모여있는 애들이 있고, 굳이 굳이 한 가족만 따로 있는 논을 갖다가 자기 영역으로 삼아서 다른 개체들이 들어오면은 쫓아내고 자기들만이 생활하는 그런 건데, 지금 오늘 보니까 이곳에는 현재 재두루미가 없는데 아마 주변에 있는 논에서 다 흩어져 가지고 먹이를 먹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음, 예. 아, 여기 있는 네 마리는 아마 가족이겠네요.
한 가족인 것 같아요.
네네, 가족처럼 보이네요.
예. 예.
예.
그리고 아마 지금 이제 백양들하고 저쪽
탐조하시는 분들도 조금 있네요. 차로 타고 다니면서.
요즘에 탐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 특히 이제 새를 관찰하는 젊은 애들, 그러니까 어린 애들, 특히 새덕후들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네네. 네네네.
근데 그 새덕후들이 제대로 이게 교육을 없이 그냥 그 기존의 새를 관찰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다니다 보니까 이게 탐조 문화가 사실은 좀 제대로 정착이 돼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제대로 하기 위해서 학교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저기도 지금 흑두루미가 지금 흑두루미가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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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흑두루미 있네요. 예. 아, 흑두루미.
아마 6마리, 7마리 정도.
꽤 되네요, 숫자가.
네.
오.
이게 이제 여기는 사실은 이제 사람들이 논 안으로 들어가는 경우는 없거든요.
예.
그게 농사 짓는 분 말고는.
네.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아마 지금 새들이 특히 재두루미 같은 경우는 여기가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러고 이제 여기서 내일 되면 먹이를 줄 겁니다.
네. 네. 아, 내일이요. 예.
먹이 주게 되면 이제 먹이를 주는 게 올해 처음 주는 거거든요.
아, 네네.
그렇게 되면 아마 이제 여기가 이제 먹이를 주는 걸로 인지가 되면은 계속적으로 이제 개체수가 좀 늘어날 거라고 봅니다.
네. 네, 그러네요. 네. 지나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 다시 돌려서 나가실 겁니까?
아니, 저 차도 나와.
네. 저기도 흑두루미가 오네요.
예, 지금 아마 이제 두루미들이 흩어져 있다가 나중에는 이제 또 다 모이거든요.
네네네.
그리고 이제 저녁에 이제 일몰하고 같이 이제 저수지 안에 들어가서 갈대 섬 주변에서 이제 잠을 자고,
네. 음. 아, 주남저수지 안에 있는 섬에서 잠을 자는.
저수지 거기가 이제 이렇게 좀 S자형으로 딱 있어가지고 바람을 막아주고 갈대가 있어서 은폐도 되고, 그러고 또 천적의 어떤 방어도 되고 하니까 굉장히 안전한 잠자리가 되다 보니까 이제 얘들이 지속적으로 여기 찾아오는데, 아마 주남저수지는 이제 먹이하고 잠자리만 제대로 확보된다면은 현재 개체수 정도는 유지가 되지 않겠나 싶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먹이를 주는 것도 사실은 보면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디테일하게 개체수가 늘어나면 또 그 양을 늘리고, 또 개체수가 줄어들면은 또 양을 좀 줄여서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맞춤형으로 하는 게 안 맞겠나 싶습니다.
예. 어, 예. 삭 같은 천적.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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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여기도 좀 탐조하시는 분이 외국인이신데 탐조를 하면서 지금 아마 쌍동 가지고 계시고, 그러고 또 녹음하시는 분이 같으네요.
외국인 분이시네요. 네네. 쌍안경을 가지고 계시네요. 녹음을 하시나 보네요. 어, 그렇군요. 네.
근데 이게 외국인들이 이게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 탐조 문화가 이게 이제 이게 예전에는 사실은 일본으로 대부분 탐조 여행을 많이 다녔지 않습니까?
네네.
그리고 일본은 뭐 이점이라든지 홋카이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뭐 서식하는데, 어느 순간에 지금 순천만이라든지 주남저수지가 서식 환경이 좋아지고 먹이 확보가 되다 보니까 개체수가 점점 늘어나고, 일본으로 가는 지금 순천만 같은 경우는 흑두루미가 최근에 7,200마리까지 확인됐다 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네. 네네. 네네네.
그러면 지구상에 있는 흑두루미의 거의 절반 이상이 지금 순천만 온다는 얘기거든요.
네네네.
그럼 앞으로는 그 일본보다도 훨씬 더 우리나라가 더 생태관광이 각광을 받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 활성화될 수 있는 계기가 되겠네요.
예, 그리고 지금 주남저수지도 지금 뭐 2,000마리가 넘어가는 재두루미가 온다는 거는 앞으로 뭐 그런 상황들이, 예, 탐조 문화를 지금 다시 이렇게 정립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네. 네. 네. 아, 이제 숫자 사람들이 늘고 있으니까 새롭게 이제 좀 더 같이 지속적인 탐조 문화를 정립하는.
그렇죠. 이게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새를 그동안 그냥 단순하게 보는 게 아니고 새에 대한 어떤 정보, 다양한 어떤 서식 환경이라든지 그러고 생태라든지 그러고 그 새들의 행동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사실은 제대로 알고 이게 탐조를 하는 게 훨씬 더 재밌게 탐조를 할 수 있거든요.
네. 네네.
이게 이제 저는 뭐 세상을 갖다 좀 살다 보니까 재미가 공포를 이긴다고 보거든요.
음, 네네. 아, 네네네.
예, 그동안 우리가 코로나 때도 사실은 재밌는 콘서트 같은 경우를 하게 되면은, 콘서트를 하게 되면은 마스크 두 개 쓰고 가서 공연 받지 않습니까?
네. 네. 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탐조도 사실은 힘든 거, 사실은 여름에 우리가 탐조가 상당히 쉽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근데 여름 탐조도 사실은 우리가 팔색조라든지 긴꼬리 딱새라든지 이런 모기와의 전쟁을 하면서도 그게 사실 <laughs> 모기와 전쟁하는 것도 공포심이 굉장히 심한 사람들은 엄청 힘들어 하거든요.
네네. 네. 음, 네네네. 네네. 그죠. 예.
그래도 그걸 보기 위해서 기피제 쓰고 <laughs> 에프킬라 뿌리면서 탐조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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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게 결국은 재미가 공포를 이긴다고는 보거든요.
아, 어,
그런 재미를 점점 이제 재밌게 만들어가고 그걸 갖다가 앞에서 조금 안내하는 역할을 제가 하고 있고, 지금 요 앞에도 지금 재두루미 세 마리가 지금 이렇게 있고, 지금 이제 요 주변에 있는 논들은 대부분이 재두루미가 먹이터로 활용하는 곳이고, 지금 이제 벼농사가 완전히 마무리가 되고 나면은 이제 통제도 들어가고, 그러고 이게 이제 그 창원시에서 예, 그 감시원들이 이제 그 배치가 되어 가지고, 이게 새들을 특히 재두루미 활동하는데 방해 요인을 갖다 최소화하는 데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네. 어, 그러네요. 예. 네. 음, 네네. 네. 음, 아, 그러네요. 아, 재미가 공포를 이긴다는 말씀 아주 뜻깊게 들립니다. 정말 뭐 지금 막연한 공포의 대상으로 이 야생 조류를 인식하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를 예.
아니, 인플루엔자는 사실은 감기지 않습니까?
네네.
감기인데 그러면은 그 감기 무서워서 예전에 우리가 어른들이 구더기 무서워 장 못 담그고 호랑이 무서워서 산에 못 가는 거 사실은 그거 아니잖아요.
네네. 예. 네네.
사실은 그러고
그렇죠. 네네. 예.
특히 이제 이게 재두루미가 여기서 이제 특히 이제 일몰하고 같이 해가지고 이제 이게 저수지로 날아 들어가는 그 장면들을 보면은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들을 볼 수 있거든요.
네네. 네.
그러다 보면은 그 모습들을 가족들하고 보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한 10년 정도는 더 장수하지 않겠나.
네. 네.
장수의 새를 뭐 이렇게 자주 보게 되면은, 그리고 그 두루미 울음소리도 굉장히 사람들한테 예, 좋은 에너지를 지금 방출하고 본다고 하거든요.
아, 네. 네네. 네. 네.
두루미 같은 경우는 재두루미 같은 하늘에서 나를 때 그 우는 소리, 울음소리가 한 3km 밖에서도 들릴 정도로 경쾌하고 청량한 목소리, 그 깨끗한 그 느낌은 사실은 뭐 어떤 이 가수의 노래도 보다도 훨씬 더 아름답게 들리기도 하고, 특히 이제 새들은, 특히 산새들의 그 아름다운 목소리가 없는 숲 같은 경우는 사람이 감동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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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새가 없는 자연에서 뭘로 우리가 감동을 느끼고, 그리고 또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숲의 절반은 사실은 새가 그 숲을 유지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네.
그 새가 그 열매를 먹고 그 열매를 배설해 가지고 그게 숲을 유지가 되는 건데, 단순하게 우리가 새를 갖다가 단순하게 어떤 볼거리로 생각하면은 그거는 정말 새들한테 뭐랄까 너무 과소평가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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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여기 이제 이 방송이 나가면 많은 분들이 이 백양뜰을 혹시 찾아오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예, 예, 예.
사실은 이제 재두루미 습성을 잘 모르는 일반인들이 차를 끌고 탐조를 하다 보면은 새들이 먹이를 먹는데 이렇게 불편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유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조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어제도 이제 제가 탐조를 하면서 여기서 내리면은, 차에서 내리면은 새가 나를 가능성이 크고요.
네네. 네.
그러고 이제 재두루미가 만일에 딱 도착해가 있을 때 재두루미 차를 일단 세우는 거죠. 딱 세우면은 재두루미가 고개를 다 들고 있으면은 그 상태도 움직이지 말고 고개를 숙이면은 천천히 이동하시면은 그렇게 위협을 느끼지 않고, 주남저수지는 많은 사람들에게서 차를 타고 탐조를 많이 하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익숙해져 있는 거죠.
네네네. 어느 정도 익숙해져 있으니까.
예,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크락션을 친다든가, 그러고 너무 과속을 한다든가 이러지 않으면은 재두루미 같은 경우는 특별한 경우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은 사람들을 그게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네. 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
그러고 이제 가능하면은 이제 재두루미 쉼터라는 저쪽에 있는 공간에 주차를 하고, 예, 쉼터에서 위에서 이제 이게 탐조하는 게 좋고, 그러고 또 거기 가면은 탐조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아, 재두루미 쉼터. 예, 예. 예. 아, 네. 예.
그러고 또 새를 촬영하는 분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네.
그러면 이제 뭐 잠시 양해를 구하고 이게 그 이제 쌍안경이라든지 카메라를 좀 그래서 모니터를 보고 이게 탐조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네네. 네네. 음, 네. 재두루미가 놀라면은 고개를 들고 가만히 있으니까 그때는 경계를 하는 거니까 조용히 이렇게 자리를, 예, 예, 예.
좀 기다리면은 이게 새들이 안정화됐을 때 조금씩 움직이고, 차량을 움직일 때는 가능하면은 아주 저속으로 움직이면은 새들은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을 갖다 위협을 덜 느끼니까 그런 분들은 참고하시면은 굉장히 탐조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최종수 선생님하고 같이 백양뜰을 현 재두루미가 와 있는 모습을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모르셨던 분들이 조금 직접 오셔가지고 탐조하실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비교적 굉장히 새들이 거리가 가까운데도 덜 놀라는 것 같네요. 실제로 보니까. 예.
아마 얘들은 이제 뭐 저 얼굴까지 기억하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40년 동안 그 애들 봤는데 40살 살면 재두루미도 안 있지 않겠나 싶거든요. 뭐 60살까지 기록이 있으니까.
네네. 네네네.
그러면은 그 애가 어떤 상태로 여기에 왔는지, 그러고 여기 오면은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까지도 대략 알 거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새들은 단순하게 어떤 동물로 봐서는 안 되고, 그러고 정말로 친구로 생각하면은 이게 그 새들이 주는 어떤 감동들이 훨씬 더 커질 거라고 봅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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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친구로 새를 생각할 수 있는 시청자분들도 그런 마음을 좀 가지시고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국에서 가장 재두루미를 민통선 철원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통제된 구역인데 그런 지역보다 접근성도 훨씬 좋고 그리고 편하게 가벼운 마음으로 날씨도 좋아가지고 오늘 주남의 어떤 매력을 잘 보여줄 수 있는 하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예, 지금은 주남에는 이게 갈대와 억새를 같이 볼 수 있거든요.
나 갈대박사를 예, 예, 예,
예, 갈대 억새를 같이 볼 수 있는데, 이게 지금 뭐 이게 오면은 특히 이제 연인들 같은 경우는 이 뚝방을 한번 걷게 되면은
네, 네.
이게 같이 결혼도 할 생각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아, 네네네.
굉장히 데이트 코스도 굉장히 좋으니까 그 데이트 코스로 이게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제가 좀 이따가 잠시 뚝방에 올라가가지고 한번 주남저수지 경치도 한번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장, 예.
오늘 고생했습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탐조 문화를 갖다 확산시켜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